운명에 전적으로 맡길 준비가 되었나요? 그렇다면 좀 더 가까이 앉으세요. 당신에게 얼마나 행운이 있는지 알 수 있는 새로운 challenge를 우리가 시작하려고 합니다.
Uh-huh.
무언가 맛있는 간식을 먹을 수 있다면 모든 수업이 더 재미있을 거야. 그래, 맞아. 너겟을 하나 더 먹어야지. 이봐, 릴리, 내가 먼저 너겟에 손을 댔어. 누가 가져갈지 정직하게 한번 해보자. 우와, 내 거다. 테드, 수업 시간에 너무 산만해. 앞으로 나와. 뭐 때문에 바쁜지 내가 알지. 이 문제를 풀어봐.
Uh-huh.
이게 답인 것 같은데요. 당연히 너는 F 학점이다. 협상이 안 될까요? 이런 젠장. 테드, 너는 이런 벌을 받아도 당연해. 이만 안녕.
네.
어, 앤디잖아? 음, 화장을 조금 고쳐야 되겠는데. 음, 이러니 조금 낫네. 어, 릴리 안녕. 함께 놀까?
Oh.
아, 오늘 화장이 왜 이래? 그래, 놀자. 지금 말고. 내가 이겼다. 그럼 내가 지금 직접 네 화장을 고쳐줄게.
Uh-huh.
사랑을 만나러 앞으로. 이 광대는 누구야? 테드가 없으니 이제서야 차분히 먹을 수가 있겠네. 어, 누가 이렇게 남겨두고 갔지? 안 돼. 또 테드야? 안녕, 릴리. 다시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다시 옆에 앉았으니 한 번 더 해볼래?
응?
좋지. 이겼다. 잠깐만, 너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 지금 바로 준비해줄게. 이 남은 감자튀김을 조금 하고 과일 껍질과 마시고 남은 콜라.
Uh-huh.
아마 아주 신선한 스프가 될 거야. 그리고 이렇게 잘 섞으면 되지.
음.
자, 이제 맛있게 먹어. 정말 역겨워 보이는데. 오, 이런 건 못 먹겠어.
음.
왜? 내가 준비한 게 마음에 안 들어? 왜 그래? 먹어봐. 미안, 나 지금 가야 해. 지루한 수업이네. 여러분, 클래식 음악도 들을 줄 알아야 해요.
음.
좀 재미있게 해야 할 것 같아. 놀아볼까? 하나, 둘, 셋! 또 내가 이겼다. 듣고 있니? 정말 환상적이야. 에이요, 난 힙합을 좋아해요. 클래식은 멈추세요.
음.
이건 top break라고 합니다. 한번 볼래요? 릴리, 제정신이야? 어서 교실에서 나가. 음악 수업 시간에 너의 행동은 정상이 아니었어. 선생님과 나는 너의 무례함에 가슴이 아프단다. 죄송합니다. 더 이상 그러지 않을게요.
응?
누가 전화를 하지? 미안, 잠깐만 통화할게. 네, 여보세요?
음.
이제 조용하네. 더는 교장 선생님 이야기를 못 듣겠어. 테드? 여기서 뭐해? 또 게임하자고? 드디어 내가 이겼다. 드디어 복수할 기회야.
음. 음.
자, 어디까지 이야기를 했지? 릴리, 네가 맞아? 예, 제가 릴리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응?
안녕하세요. 너희들에게는 훈련이 필요할 것 같다. 너의 바보 같은 게임 때문에 이렇게 껌을 떼고 있어. 힘든 하루를 마치고 이제 좀 쉬어야겠어. 아, 또 너야? 고마워. 이 칵테일 맛있어 보인다. 이렇게 또 만났으니 또 게임할까? Yes! 일어나봐. 벌써 생각해둔 벌칙이 있어.
음.
네.
나보고 웨이터로 일하라는 거야?
Hey!
여기 웨이터, 잠깐 와볼래요? 칵테일 한 잔 더 가져다 줄래요? 물론이죠. 이 카페 서비스가 아주 좋구만요.
음.
뭘 입지? 이거 아니면 이거? 안녕, 우리 파티에 늦겠어. 게임 한번 하자. 내가 이기면 고르는 거 도와줄게. 오케이, 오늘은 행운이 내 편인가 봐.
네.
나에게 이걸 입으라는 거야? 어, 안 돼. 맞아. 그런데 조금 다르게. 정말 즐거운 파티야. 이게 누구지? 모두들 안녕? 무슨 일이야? 테드가 바보같이 옷을 입었어. 이런 건 빨리 사진을 찍어둬야 해. 이상하네. 테드가 뭔가 심심한 표정인데? 헤이, 너 왜 이렇게 우울해? 즐겨봐. 과일 칵테일 할래? 마셔봐.
Mm.
아니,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또 뭔가를 생각해낸 거야? 봉투를 바닥에 놓고 이제 칵테일을 붓는 거지. 자, 이젠 누가 이걸 신게 될지 한번 보자. 가위바위보! 만세! 나는 아니다. 이런 젠장. 다 젖었네. 너 엄청 우습게 보인다. 춤추러 가자. 그래, 춤. 이 순간 정말 내가 원하는 거지. 테드를 봐봐. 댄스 스타야. 모두 즐거운데 나만 혼자네.
아하.
어, 앤디, 늘 그렇듯이 예쁜 여자애들에 둘러쌌네.
Mhm.
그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도 모르겠어. 너무 멋있어서 눈을 뗄 수가 없어.
이런, 누가 또 우리 예쁜이를 한숨쉬게 하는 거지? 게임할까? 우후, 내가 이겼다. 너를 위해 준비한 게 있어. 아마도 너에게 관심을 끌게 하는데 도움이 될 거야. 이러고 나보고 춤을 추라는 거야? 모두들 안녕? 테드 고마워. 이제 모두 나를 비웃고 있어. 릴리, 가지마. 같이 춤추자. 또 둘이 신이 났네. 내 멋진 헤어스타일이 점점 완성되어 가는 것 같네. 머리끝만 조금 더 말리면 되겠어. 이런, 근데 머리끝이 너무 상했어. 조금 잘라야 할 것 같은데. 게임부터 해야지. 정말 피곤하다. 내가 또 이겼네. 그렇다면 오직 한 가지뿐이지. 내가 직접 머리를 잘라주는 거? 이건 필요 없고 이건 잘라도 되지? 긴 머리는 자르고 비대칭으로 잘라야지. 으아! 내 머리카락을 어떻게 한 거니?
음.
어떻게 사람들 앞에서.
음.
그래도 상한 머리끝은 없어졌네. 고맙다.
음.
문신을 그리는 거야? 좋아, 그럼 게임할까?
음.
오랜만이라 감을 잃었지? 좋아. 무승부, 다시 한번. 드디어 이제 내가 너에게 문신을 그려줄게. 그럼 나는 너에게 이걸 보고 뭐라 하는지 한번 볼까? 봐. 이제 우리는 모두 집에 있어야 되겠어. 이 문신이 지워질 때까지. 더 이상 잃을 게 없으니 계속해볼까? 색을 칠하니까 조금 멋있어 보이네. 하하, 정말 그러네. 우리 채널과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에게 항상 행운이 따르기를 바래요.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쾌한 우리 영상을 계속 봐주세요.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엔지 장면도 즐기세요. 안녕.